깨달음. 나는 매일 아침 사랑을 떠올리며 눈을 뜹니다. 현실이 어떠하든 지금 나는 완벽하고 완전하며 모든 것을 이루었다고 즐겁게 상상합니다. 필요한 것을 얻으려면 반드시 고생해야 하고 나를 혹사해야 한다는 믿음을 버리고 세상 모든 좋은 것들이 나에게 쉽게 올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집니다. 나는 내가 필요로 하고 원하는 모든 것이 완벽한 때에 장소에서 나에게 찾아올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우주가 내 편임을 알기에 내 마음은 평화롭습니다. 나는 내 안에 성숙한 자아와 같은 눈높이로 세상을 보고 모든 경험에서 즐거움을 발견하며 살아갑니다. 나는 깨달음의 여정을 쉬지 않습니다. 이 우주의 모든 좋은 것들이 당신을 찾아올 수 있습니다. 나는 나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